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차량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기아 캠퍼밴입니다. 요즘 한국에서 캠핑과 차박, 가족 여행이 점점 더 인기를 얻고 있죠. 주말마다 자연 속으로 떠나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단순히 에스유브이나 미니밴으로는 부족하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등장한 것이 바로 이 기아 캠퍼밴입니다. 오늘은 이 차량의 디자인, 실내 공간, 기능, 그리고 가족 여행에서 얼마나 완벽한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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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외관 디자인, 익스테리어 디자인. 첫인상부터 말씀드리면 기아 캠퍼밴은 세련된 디자인과 동시에 강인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일반적인 캠핑카는 다소 투박하고 크기만 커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기아 캠퍼밴은 에스유브이의 날렵한 라인과 모던한 감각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모습은 기아의 시그니처 tiger nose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 엘이디 헤드램프가 밤길에서도 확실한 시야를 확보해줍니다. 옆 라인은 길지만 안정적으로 뻗어 있어서 캠퍼밴이지만 부담스럽지 않고 오히려 도심 주행에도 잘 어울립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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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실내 공간과 편의성, 인테리어 ampersand comfort. 기아 캠퍼밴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넓고 편리한 실내 공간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일반적인 승용차와는 전혀 다른 작은 집이 펼쳐집니다. 최대 사 인 가족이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침대 공간, 접이식 테이블과 수납 공간, 간단한 조리를 할 수 있는 미니 키친, 냉장고, 싱크대까지 갖춘 알찬 구성. 특히 아이들과 함께 여행하는 가족에게는 수납 공간이 넉넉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옷, 식기류, 캠핑 장비 등 모든 짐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어서 장거리 여행도 부담이 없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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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기술과 안전, technology ampersand safety. 여행은 편안해야 하지만 동시에 안전도 보장되어야 합니다. 기아 캠퍼밴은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을 탑재해 가족들이 안심할 수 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기능이 장거리 주행에서도 운전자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또한 넓은 차체에도 불구하고 주차 보조 시스템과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가 탑재되어 있어 캠핑장이나 좁은 골목에서도 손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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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여행 경험, travel experience. 실제로 이 캠퍼밴으로 가족 여행을 떠난다고 상상해보세요. 아침에 차 안에서 일어나면 창밖에는 숲, 호수, 혹은 바닷가 풍경이 펼쳐져 있습니다. 별도의 숙박비 걱정 없이 이동과 숙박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고 아이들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쌓을 수 있습니다. 특히 한국처럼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에서는 여름에는 시원한 바닷가, 겨울에는 눈 덮인 산속까지 자유롭게 떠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기아 캠퍼밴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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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연비와 주행 성능, Fuel economy ampersand driving performance. 많은 분들이 캠퍼밴 하면 연비를 걱정하시는데 기아 캠퍼밴은 대형 디젤 엔진과 최신 하이브리드 기술을 적용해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장거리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캠핑 장비를 가득 실어도 힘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또한 서스펜션이 튼튼하게 설계되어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국도, 산길에서도 흔들림 없는 주행을 보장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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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가족 여행에 왜 완벽한가? Why perfect for family trips. 넉넉한 공간, 사 인 가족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크기, 올인원 패키지, 이동, 숙박, 주방까지 모두 가능. 안전과 편리함, 최신 안전장치 플러스 편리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자유로움, 원하는 장소 어디든 호텔 대신 집처럼 머물 수 있음. 이 모든 요소 때문에 기아 캠퍼밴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가족 여행의 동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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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결론, Conclusion. 정리하자면 기아 캠퍼밴은 디자인, 편의성, 안전, 그리고 여행 경험까지 모든 면에